스마트 폰, 인공지능의 진화. 이행숙. 내 것인 듯, 내 것이 아닌 듯 소유하는 순간 자연으로부터 멀어지고 햇살을 덧대고 있는 꽃자리만큼 사라진다. 주파수의 파장은 나의 위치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하루 일과는 빈틈없이 노출되어 감정까지도 해킹당하고 있다. 점, 점, 점으로 흩어진 생각들과 진화의 섬이 우주의 행성처럼 떠돌고 인간의 뇌가 컴퓨터에 업로드된다. 변화한다 한들 꼬깃꼬깃 접힌 기억들, 가슴의 상처 위에서 뼛속까지 스미는 아픔 어디까지 해독할 수 있을까? 완벽한 너의 진화. 알고도 매달리는 요즘 세상, 일탈을 넘보다 때를 놓쳤다.